보다 이거 썰을 풀면요, 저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. 좌파에서도 제가 맞짱을 걸었을 때 저한테 그것을 승낙해 준 사람이 없어요. 지금 두 달 전에 백은종이한테 장소도 네 당신이 정하고 주제도 당신이 정하고 언제든지 콜이다 했는데 지금까지 답이 안 와. 할 얘기는 많이 있어요. 이, 이곳에 와도 예, 또 기독교 어, 주관의 집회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예, 여기도 기득권층이 있는 것 같아. 예, 아무쪼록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일주일, 내일 이제 여, 아, 팔 일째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삼 일 날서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안 빠지고 함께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하시고 오직 한 가지, 이 나라 걱정 때문에 그것을 베이스로 해서 항상 통성기도를 하고 비가 오고 날씨가 급격히 기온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바로 오늘의 이러한 모습을, 좀 전에도 지지율 얘기를 했는데요. 지금 우리 국민들이 조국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문재인이 왜 나쁜지 세 살 먹은 어린아이도 다 알아요. 그거 몰라서 여기서 답습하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요, 알지만 구슬도 꿰어야 보배예요. 결과가 안 나오면요, 사실적으로 움직이는 동력도 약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음지에서 보이게 안 보이게 저는 우리 시민단체, 특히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우파의 시민단체를 우리 애국순찰팀이 골고루 아우르고 있지만, 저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정말 저의 소중한 동지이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이 눈물로 기도하는 만큼 눈물로 행동으로 실전에서 싸우는 동지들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다 알 것 같지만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왜? 유튜브라는 것은 사실 백만 오십만이 될 때에는 영리든 비영리든 추구하는 바가 언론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영리를 떠나서 자기의 명줄을 걸고 싸우는 우리 애국 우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